저건 또 뭐지? 내가 잠이 덜 깼나? 안녕하세요, 동자개입니다. 요즘 그래도 공지 잘 쓴다 했더니 간만에 당일 공지에 한글 공지 누락까지 선사해주는 우리 행크형. 오늘은 칠색조 리서치, 포푸니 리서치 데이, 러브컵 순으로 알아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눈 떠보니 공지에는 없던 새로운 리서치가 생겨있더라고요. 이 리서치는 오늘 탭에 컬렉션 챌린지 아래로 내려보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로켓단과 관련되어 있는 리서치이며 일 단계에서는 에버라스를, 그리고 이 단계에서는 칠색조를 획득이 가능한데요. 본가에서는 로켓단이 일 세대, 이 세대에 나오는 악당이기 때문에 부랴부랴 추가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 칠색조는 레거시인 지진을 배우고 있으며 운이 좋으면 이로치도 얻을 수 있고요. 백 퍼센트 씨피는 천육백오십오입니다. 칠색조는 불태우기, 지진, 브레이브버드 조합으로 마스터리그에서 쓰이는데요. 평타가 느려서 쓰기가 어려운 편이긴 하지만 그래도 견제폭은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로켓단 리더 격파가 끼어있어서 좀 걸리다 보니 성도 이벤트보다 끝나는 기간이 깁니다. 이월 칠일 오후 여덟 시까지 진행됩니다. 아, 그리고 이거 물어보시는 분들이 은근 많으셔가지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림자 에버라스의 경우 퀵무브가 커밍 기술이기 때문에 화풀이가 있어도 떨어뜨리기 습득이 정상적으로 가능합니다. 그 다음은 포푸니 리서치 데이입니다. 일월 삼십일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열 시까지 진행되는 이벤트입니다. 마찬가지로 종종 하는 부류의 이벤트인데 저 시간대에 모든 포켓스탑이 특별 리서치로 바뀌고 보상으로 포푸니를 줍니다. 초보도 쉽게 할 수 있는 수준의 포켓몬 잡기, 던지기, 배틀하기, 진화하기 등의 내용으로 바뀌게 되는데요. 근데 포푸니는 하도 풀어가지고 고인물들한테 국민 이로치 수준이라서 별로 감흥이 없긴 합니다. 여기 크로비스 보시면 스물네 마리 먹었고 이로치 운은 없는 저도 다섯 마리나 있거든요. 이로치는 분홍색인데 색이 이뻐가지고 평가는 되게 좋은 편이긴 합니다. 저런 류의 이벤트는 이로치 확률도 크게 올려주기 때문에 포푸니 이로치가 아직 없다면 잡아보면 좋은 찬스가 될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러브컵입니다. 이월 팔일 오전 여섯 시부터 이월 십오일 오전 여섯 시까지 진행됩니다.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듯 마스터리그와 같은 기간에 진행되는데요. 전설 밴, 환상 밴, 붉은색과 분홍색 계통의 포켓몬만 사용이 가능하고요. 이로치색이 분홍색이거나 붉은색인 건 해당되지 않습니다. 일 위부터 십 위까지 순위인데요. 일 위는 네루미, 이 위는 만복치, 삼 위는 요가렘, 사 위는 리자몽, 오 위는 픽시, 육 위는 피크린, 칠 위는 고늘거니, 팔 위는 분볼, 구 위는 그림자 리자몽, 십 위는 요가렘입니다. 네루미의 만복치, 어, 비주류들이 꽤 보이네요. 그리고 러브컵 진행 날짜에 발렌타인 이벤트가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출시됐을 때부터 매년 하던 이벤트인데요. 이거는 따로 공지가 나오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